결국에는 이제 그 신발 관련된 그런 것들은 그 뭐라 합니까? 양떼기로 이제 공장을 돌리게 되면 양떼기로 해가지고 이제 그 이득을 이렇게 확 올려야 되는데, 근데 이제 요즘은 거의 이제 좀 인건비가 우리나라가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, 그리고 뭐 주 5일 근무에다가 이제 뭐 주당 근무 시간 정해져 있고, 거기다가 뭐 야근이라든지 특근해버리면 이제 또 수당 챙겨줘야 되고, 그리고 뭐 월차 연차 이런 거 다 있지. 그러니까 이제 근로자들 일 시키기도 좀 빡세고, 그리고 이제 뭐 좀 대량으로 이제 좀 큰 회사들 같은 경우는 해외 쪽에 이제 인건비 싼 나라로 이제 다 공장을 다 이전을 해버리니까, 그런 데서 차라리 그냥 대량으로 찍어가지고 컨테이너로 이제 실어 와서 유통을 하는 게 더 싸거든요. 그러니까 국내에 그런 오더들이 많이 줄었죠. 공장 쪽에 정부 지원도 예, 있긴 있습니다. 있긴 있는데 웬만하면은 좀 쓸만한 그런 지원들은 그거예요. 사업 구력이 이제 얼마 안 되시는 분들, 이제 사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을 지원해주는 시스템이 좀 많고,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는 한 30년을 하셨기 때문에 그 해당 사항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뭐 휴업이나 이런 거를 아니면 일주일에 한 몇 번 정도만 이제 출근시켜가지고 이래 일을 하면서 뭐 월급의 70%를 뭐 주고 뭐 정부에서 지원해주고 이런 게 있긴 있는데, 그런 건 사실상 공장에서는 이제 인원이 많아가지고 이제 그거를 인원이 많아서 그거를 로테이션으로 돌리면서 이렇게 하면은 의미가 있는데, 그런 정도 규모가 안 되면은 일단 일이 들어오면 일을 해야 되니까 별로 크게 의미는 없다 생각이 들고, 그리고 또 그거를 지원을 받게 되면 그 직원들을 갖다가 또 한 최소 몇 개월이더라? 3개월인가 6개월인가 하여튼 그 고용 유지를 또 해야 됩니다. 고용 유지를 하는 그 조건 안에서 또 이제 지원금이 나오는데, 하여튼 뭐 직원들 하나하나 이게 하기도 좀, 예, 계속 유지를 하기도 어떻게 될지를 모르니까. 그래서 좀 뭔가 좀 어렵죠. 지원을 그냥 무턱대고 받기가. 나 근데 이거 상대편 종족도 안 보고 그냥 게임했네. 얘기하다가. 프로토스인가? 아닌데? 아저씨가 뭐지? 얘기하다가 못 봤다, 씨. 아니, 종족이 뭔가요? 저그. 와, 질러 많은데? 보자. 지금 생각해보면 방송 전업을 조금 더 길게 했었어야 했는데. 최대한 시청자들 데리고 올 수 있을 때 더 데리고 와가지고 열심히 했었어야 했는데. 우와, 이 뭐야 이거? 저글링인데? 저거 뚫고 저한테 바로 올 수도 있거든요. 와, 야, 한 시간다, 한 시, 한 시. 와, 이거 큰일 났는데? 아, 이거 탈가면 안 되겠다, 이거. 안에 포. 안에 포 왜 안 해?
아, 1시, 5시가 뭐 하는지 아예 신경을 안 썼네. 아, 뚫고 나올 것 같더라. 아. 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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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. 아, 뭐야. 최대한 역전해보자. 아, 다음 러시 나한테 와라. 나 럴커도 있겠다. 수비 될 것 같은데.
이거 7시 돌아가지고 견제 가야 되겠다. 아, 견제 가고 폭탄들아. 자, 지금 여기는 알아서 민다 치고. 아, 근데 저 7시 요 입구에 그거 있을 것 같은데. Overlord. 맞지? 아. 가보자. 대놓고 가도 병력이 많아가지고 통할 수도 있거든요. 됐어. 12시에 히드라 몇 마리? 나이스! 이겼다리.